델크모쇼.
어? 아, 미역국이면 됐지 얘들아. 뭘 더 바래. 자, 추경 한번 볼게요. 와, 엄마.
이번 생일 선물은 제가 뭐 드릴 건 없고 제가 오빠의 1일 여자친구가 되어드릴게요.
어?
오빠, 세이킴 존버 아시죠? 사랑해요. 빵빵.
맥킴아, 오늘 생일이지. 내년에도 항상 즐겁게 잘 지내자.
아, 고마워 누나.
건강하고 축하한다, 동생아.
아, 고마워요 누님.
안녕.
아이고야, 우리 만만이 형님. 아니 여러분들, 전 진짜 만만이 형님 너무 좋아해요. 막 또 너무.
맥키마 술 먹자.
어, 엄마 깜짝아. 아, 깜짝아. 어, 형님.
아이 맞지.
아유, 아, 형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형님들.
아이고.
아,
빠질 수 없지.
형님.
마지막 손님이 왔습니다.
아, 술 먹는데 나를 빼. 아, 생일 축하해.
아니, 아유, 뭔가 형들이 진짜 뭔가 감동적인.
아. 아니 근데 야, 누가 봐도 생일날인데 방제에 혼술 적는 거는 알아서들 와 이거 아니야?
아니.
맞잖아. 아니 맥힘이
아, 솔직히 여러분들 인정?
작전이 제대로 터졌네.
아,
어, 뭐야, 누나.
아, 또 우리 또.
아, 누나도 왔어?
안녕하세요.
지금 너무 감사하죠.
아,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어른지네.
진짜.
아, 그러네.
그러네요. 그러네.
아, 뭐야. 나 케이크 오늘 처음 받아본다. 너 때문에.
야,
와, 그러네.
아유. 예.
어떻게 32명이 저러지?
여러분, 우리 같이 축하해줘요.
야, 맥키마 근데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맥킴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요.
근데 오빠 나 내일 아침에 결혼식 대구로 가야 돼.
근데 왔어?
그래서 조금만 있다가 가야 되는데 괜찮을까?
당연하지.
그 유튜버 김달 있거든. 걔 결혼해.
아, 연애 정보.
네, 결혼해요.
어, 맞아?
오빠 초대 안 받아.
누군?
누군지를 모르는데 뭘 초대를 뭐.
오빠 그래도 가야죠. 몰라도 가야죠.
세호야?
모르는데 어떻게 가요?
<laughs> 도아랑 만만이 형님 생각도 못했네.
아니 왜냐면은요, 맥힘 오빠 합방을 제가 한 3번 캔슬했어요.
아!
오빠 오늘로써 서운한 거 다 풀 거지?
아, 진짜 근데 나 서운한 게 없어. 근데 도아는 좀 진짜 뭔가 미안한지 막 나한테 백화점 상품권을 막 보내요.
고맙습니다.
요!
합방이 원래 취소되면 그냥 뭐 다음에 하면 되잖아요.
어.
뭐 오빠 미안하다면서 막 맨날 백화점 상품권을 보내.
근데 내가 그 오빠 근데 안 본 새 머리가 더 꼬질꼬질해졌다.
야.
아, 좀 탈모 왔어, 도아야.
아 진짜? 오빠.
힐링은 혼자 다니면서 머리 다 빠져 혼자서.
약간 위쪽에 계셔? 이렇게 가신 분들이?
가신 분들이? 예?
오빠 근데 여긴 탈모 오는데 왜 여긴 탈모가 안 오지?
여기?
응.
다른 데는 잘 자라요, 막.
와, 근데 나 진짜 오랜만에 여기서 막내다.
도아 31살 아니야?
오빠 저 안 먹어, 괜찮아요.
네. 저 오빠들한테 높임말 쓰니까 맥힘이 오빠한테 갑자기 높임말 쓰네.
편하게 도아야.
그래도 돼 만만하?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집에서 맥주 한 캔 빨면서 딱 롤하면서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아 이거
에이.
에이.
진짜.
오빠 기분 좋지 근데?
아 좋지 당연히.
여러분 이채이는 오늘 그 햄 판다고 날 샜는데 잠도 못 자고 그 백화점 가서 선물 사고.
어?
그리고
이거는 보미가 전달해 주라 그래.
어쩐지.
봄이? 오 이쁘네.
와!
이거 비싼 거 아니에요 형님?
와!
와!
그리고 발사지 어떻게 하냐고 하니까 예전에 산에 갔을 때 쓱 들춰봤대.
아 진짜?
진짜 그 꼬랑내 나는 걸?
그러니까 진짜 엄마 마인드야.
그걸.
또 왔어 발레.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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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원!
직원들이.
아이 너네는 왜 사? 뭐 타이밍 지렸다. 왜냐면 모레가 얘네 월급날이거든.
아, 지렸다.
<laughs> 진짜. 아, 이거 되게 심플하고 진짜 이쁜 거
와.
발렌시아가 후드.
여러분들.
아니, 사줘야 되니까.
난 진짜 이런 거 내 돈으로는 안 사는데 절대.
맞아.
선물 받으니까 신고 입는 거.
응.
그러니까 오빠는 오빠 돈 다른 사람한테 쓰잖아.
응.
아 예?
걸들에게 쓰잖아.
아, 도아야 뭔 소리야. 언제적 얘기하는 거야.
아니 이 오빠가 모든 목걸이를 다 알고 있더라고. 이거 반클리프 아니야? 이렇게. 오빠 어떻게 알아?
반클리프.
오.
하니까 내가 사준 적 있으니까.
아 뭐 한잔 할까요 그러면?
아이 그래.
괜찮으시면?
저는 술을 잘 못 먹으니
고맙습니다.
아 도아야 넌 그냥 신용만 해.
아 그래, 한 잔만 하고 가 그러면.
그러면 한 잔만 진짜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아이 왜냐면 이게 아이 뭘.
또 먹이지 말기.
도호가 말투가 이랬었나? 너 먹이지 말기 막 이러고.
그러니까 온몸에 힘을 줘서 얘기해.
또 먹이지 왜?
나중에 미래 네 남편이 너 출산할 때 웃길 것 같아.
아 나 오줌 좀 싸고 오려고.
해, 아이 오줌 쌀 때 그 밸브에서 물 넣어서 해라.
그거니까. 예.
야, 그 정도로 푸세식이야 여기가?
화장실을 갔다가
어?
오자마자
왔나봐. 그 시야하려고 들어갔는데 아 식혜가 있는 거예요. 그 변기에.
어?
와
맞죠.
먹상 하나 가지고.
그래서 나 이렇게 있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이렇게 있다가 야 최고 너 무슨 똥 쌌어?
그거 내가 수동으로 다 해결한 거야.
이러더니 왜? 그래서 안 내려갔잖아! 안 내려갔잖아! 이랬더니 만만히 오빠 야 쟤 귀엽다? 오늘 왜 여자인 척하냐? 막 이러는 거야. 그럼 내가 그걸 보고 야 최군 너 똥 안 내려 돌아 뭐 이러냐 그러면?
알지, 나이 먹으면 이제 술 약처럼 드시잖아.
똥이나 잘 내려.
아 그만해 진짜. 아이고 진짜로.
아 진짜 저기는 형님 급하게 고쳤거든요. 저기서 갈기세요. 여기는 안 되는데 저기는 돼 이제. 어?
여기는 그럼 어떻게 해결해야 돼?
손으로 당겨야 돼요. 안에 변기 속으로 <laughs> 넣어서.
아, 사실상 돼지도 똥돼지네 그냥 거의.
아니 근데 언제 깔라고.
이 새끼 뭐 메모하고
뭐해?
아니야.
있어.
예?
어디를?
기노올림픽 아니야?
와, 근데 형님 메텔님이 저한테도 그거 보내주셨던데?
아이고 얘 그러니까 썼다며 너.
나오리?
무슨 말이야?
춤 보러 가면은 배우들이 이렇게 손 찍잖아.
어, 맞아 맞아.
AV 배우들이 그거 따가지고 찍는 거야 이렇게 차에다가.
아, 진짜요?
맞잖아.
네, 시스템.
어, 그럼 남자도 그렇게 나오.
남자 거는 근데 왜 안 나오지?
어?
왜?
상대적으로 여자들이 어떤 특정 남자의 것을 나 왜 이렇게 전문가처럼 말하지?
종판.
그러니까.
단백질 종판.
형님, 단백질.
뭐라고?
종판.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들어오긴 하겠다. 근데 성인용품 들어올 수도 있겠다.
아, 진짜 무페이로 뛰고 싶다.
김치현 진짜 착하네.
마지막으로 채이킴 존버요 18개월 뒤에 봐요.
근데 이제는 거부도 안 하네. 약간 이제 받아들인 거야.
지요.
아, 근데 어머님이 절 좋아하시긴 하더라고요.
맞아?
채이 누나 어머님께서.
최군도 좋아해.
어, 그래서 맞아.
최군은 사랑한대.
아.
나는 남자로 좋아해 어머님이.
<laughs>
그러면 내 딸이 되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이 정도면 영국인데 진짜 많이
요즘에 낮방이 좀 대세여가지고 아 낮방을 해볼까.
음.
아니 그리고 걔도 그거 밥 먹방 하더만 야외 먹방.
요즘 생태계 판.
누구?
뜨뜨.
아 뜨뜨. 아니 근데 그거는 그냥 내가 봤을 때 이벤트용이고. 근데 뜨뜨랑 김봉준이랑 친함?
몰라?
친하다고?
말하면 안 되나?
아니요, 아예 알 텐데 시청자들도.
아니 난 몰라.
그죠 친한 거 뭐 얘기 뭐 안 그거잖아.
말하면 뜨뜨가 손해잖아.
제가 김봉준이랑 좀 사적인 시간 많이 보냈는데 뜨뜨가 봉준이한테 방송을 많이 물어보더라고.
<laughs>
아, 진짜 방송 안 할 때?
아 근데 봉준이 옆에 있으면서 그건 느꼈지. 뜨뜨 카톡은 바로 답장.
오빠는요?
펜팔 쳐봐.
안 봐, 걔는. 강남 오는 게 빠르지. 집에 가서 얘기해야지. 종이컵 대고. 실로 연결해가지고 봉준아 카톡 안 보니 씹새끼야? 거기 있는데.
저는 이제 택시 불러도 택시.
아, 그래, 도아야 바쁘면 가.
뭐야 근데 왜 부르는 걸 굳이 얘기해 힘 빠지게.
참마세요.
아니 왜? 아유 죄송해요.
그거 마셔 먼저.
언제 한번 시간 내서 진짜 많이 먹을게요.
아, 거짓말하지 마. 이러고 또 상품권 보낼 거잖아.
<laughs>
필요하면 그냥 합방하자고요. 그냥 무조건.
족같은 컨텐츠로 제안하세요, 형님. 무조건 까거든요? 그럼 바로 10만원 벌 수 있어, 그냥.
아 맞아? 아이고야. 딱 욕 안 먹을 정도로 딱 형식적으로
아이고, 우리 아요가.
왜?
1108개. 서로 괜히 정치 안 나갈 정도로 딱. <laughs> 난 쌌다 하기에 가장 좋은 1108개.
야,
그래 네 마음 알았다.
공기급이었다.
아하 거저 뽀뽀.
아, 거제가
아, 아요보다 밑으로.
아이고, 우리 거포.
써먹으려고.
이 본방에 사람 많은 거 확인하고 민심 올리기 딱 좋은 천사개를.
형님. 아이고, 도아야, 진짜 고마워, 근데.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도아야, 고마워, 진짜로.
여러분 원민 오빠 다음에 봐요.
또 봐.
와, 릴카다.
아 릴카가
닐까?
릴카.
와 릴카님 팬이에요.
좀 가, 이거다.
와.
보는데 모르거든.
이래놓고 네 유튜브에 릴카님 이용하면 너 쌍.
<laughs> 릴카님과 만났습니다. <laughs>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근데 딱 풍 쏘시고 글은 안 쏘시네. 적당히 정치 안 당하고 안 엮일 정도의 풍을.
<laughs>
아 축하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예, 장난이에요.
장난 장난. 에이. 아, 근데 이런 얘기 하지만 저 릴카님하고 몇 번 봤어요.
다 놀려먹고 욕 안 당할 정도의 멘트.
아, 그럼 그 귀여워?
<laughs>
안 귀여워.
<laughs> 갑자기 뭐야 이거?
좋던데.
못 팔아서 미쳤어요.
갑자기 텐션 낮아진 것 같아가지고.
도아 가서 그런가? 술자리에 여자 한 명만 있어도 분위기 완전 달라지잖아.
그러니까 뭐라도 하나 앉혀야 돼.
예, 예.
그니까요, 진짜.
다음에 그 메테리한테 그 리얼도 보내라 그래. 옆에 앉히게 그냥. 어? 쟤 왜?
왜?
아 여자 뭐 아니야 여러분들 화장실 가는 거야. 야자 한번 가자는데 형님?
그래 좋지.
그래? 그럼 한잔 할까 만만히?
좋죠 형님.
너 재수씨 눈치를 너무 많이 봐.
아, 예 맞아요.
만만아 방송 있고 가족 있다.
예 맞아요. 아 예, 막 방송부터죠.
맥힘 형님 봐라.
말이 너무 많다, 딱딱아.
예.
야,
왕언니인가?
왕언니.
아 죄송합니다.
그러네 그래.
아,
너 아까부터 그리고 뭐 여자 뭐 어쩌고 저쩌고 어?
아, 죄송합니다.
뒤지고 싶냐?
아니
어?
어?
누나랑 충분해요.
하이바 까이거사.
여기까지 야자 타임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아, 이런 식이었습니다.
오빠 죄송해요.
쉽지 않네요.
아, 죄송합니다 형님.
괜찮아.
나 이번에 오늘 그 조연 알아요? 조연?
진짜?
조연이라는 애가 있어요. 유명한 애인데 예뻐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얘가 쇼트트랙을 했었더라고.
응응.
그래가지고 뭔가 콘텐츠 하면 좋을까? 뭐 배우러 가기. 뭐
사심 채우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40이 어딨어? 걔 애기야.
몇 살인데?
23, 4살인가?
너는 몇 살 정도가 딱 여자로 보이는 거야?
21살 이후로는 여자로 보이지.
딱이네.
<laughs> 딱 법적으로 문제 없을 만큼.
오빠 생일 축하해.
주보리님.
야, 저 친구 12시에 온 것도 아니고 2시 38분에 온 거는 주변에서 연락 온 거야.
야! <laughs>
아.
누나 욕먹을 것 같아.
아니지, 아니지. 이제 다 이제 방송 끝나고 이제 누워서 뭐하나?
뭐 하나 보다가 씨발!
어! 맥힘 오빠 생일이다! 이러면서 약간.
저랑 친해요. 네, 롤 BJ.
아 근데 롤 얘기하니까 오메킴은 나랑 너무 안 해줘 롤을. 나 못한다고.
나는 이제 감 잡으려고 그냥 이제 용호하려고 그냥 모바일 놀아거든 요즘에.
맞아 맞아.
모바일 롤도 똑같아요?
똑같아.
누나도 좀 해봐.
그래, 진짜.
둘이 뜨면 되겠네, 만만 형이랑.
친구 추가해줄게.
<laughs>
같이 하자 새벽에. 자기 전에.
그래.
어.
아이고, 아이고,
에이!
아, 세이야!
세이야. 아니, 사람들이 뿡 쏠 때마다 사람들이 자꾸 이래.
왜 뭐
최군 근질근질.
이 정도.
세이가
아!
딱!
정치 안 당하는데 다음날 아 너무 많이 쌌나 생각 안 들 정도로 딱!
세이.
아이고 야루미가 이참에 한번 딱 묻어가 보자.
아이고.
네. 네, 내가 봤을 때 세이 들어오고 야루미 들어온 거 보면 약간 이거지.
아, 같이 있나?
세이도 어? 이발.
<laughs>
맥힘 오빠 생일이잖아 이년아.
어, 누가?
아 근데
야, 지금 싸야 돼, 지금. 지금 어그로 꼴린다, 이거 려나.
그래, 란란이. 어서 와라.
또!
아 란란이가 솔직히 쏘고 싶진 않은데 엊그저께 합방한 것도 있고 아 쏘고 나서 에이 그래 이거 먹고 떨어져라 할 정도로 딱 <laughs> 천사에.
생일 축하합니다.
항상 따로 따로 있어.
대본님 감사합니다.
아프사단 고맙습니다. 오늘 프로님 만날 뻔했었는데 제가 다음에 보자 그랬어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니, 좀 친해지신 것 같던데요.
아, 공방 때문에 아침이구나.
이날 뭐 신발이랑 의상이 안 맞아서 내가 원석이 시켜서 신발 사갖고 신발 주고 막 했지.
와!
진짜?
아니, 이거는.
아, 에바잖아.
네가 날 뭘 사줬냐? 이 개 같은 놈아.
뭐
난 네 입에서 똥이 나, 너. 어? 입똥 제거돼서 사는 난 네 똥도 보고.
맞아.
그죠?
이채이가 그거 줘가지고 나 엄청 좋아졌잖아. 진짜로 내가 그래서 항상 사람들 만나기 전에 이제 조 실장한테 야 입냄새 나는지 맡아봐. 한 처음에는 맡았는데 세네 번째 되니까 얘가 좀
그니까.
그치, 계속 돈 받고 이건 아니잖아. 인권 있는데.
조 실장이.
몇 번 정도 맡아줬어요, 실장님이?
한 네 번까지는 해준 것 같아.
그러면 잘리지 않을 정도로 딱! 그냥.
옛날 공구리였다고?
아우, 공부를 형 왔네.
공구리가 왔다고?
야!
아!
야, 뭐해?
나
공구리가 딱 자기 돌잔치 때 맥히미가 냈던 축의금만큼 딱!
어떻게 알았지? 나
기대하고 왔는데 분내가 없네.
나가 그러면.
라면 하나 끓여주면 안 되나?
5분 오케이 오케이. 그거 이렇게 그릇 두 개로 해서 끓여줘.
와, 좋다.
아니 그리고 여러분들 저 한군씨 저 친구 비글즈 대 무엔터 끝나고 얘가 맥히면 아 한군아 너 가, 너 갔잖아.
네.
한군이 안 갔어. 뭐 한지 알아? 마토가 취했잖아.
응.
마토 차 올 때까지 옆에서
어이구.
에스코트를.
그래서 야 넌 차 애가 됐다.
그러면서 네 매니저한테 뭐라 그랬지?
네? 그때 매니저 없어.
얘 봐라 하면서.
원스가.
<laughs>
근데 그 와중에 한군아 5분 지났다.
진짜.
어? 야 이게 무엇인가?
같이 먹자.
야
라면 해서.
지워. <coughs> 아, 미안해요.
일어나는 거야?
아니야.
뭐야? 이게 뭐야?
야!
아니 그러면 네.
예, 형님들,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시간이 벌써 그랬네. 어우.
이거 진짜 잊지 않겠습니다, 형님들, 누님.
좀 벽을 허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 너무.
맞아, 근데 이건 좀 있었으면 좋겠어. 진짜 좀 편하게 좀 해.
너도 해봐 편하게 만만하 해봐.
얘는 막 하잖아.
그래, 뭐 쳐다봐.
그래 경만아. <laughs> 재문 형이랑 우리 또 경만이 형아랑 <laughs> 채이 누나랑 또 와줘서 너무 또 즐거운 하루가 됐고요.
고맙습니다.
왔습니다.
어디 아파?
뭐 파는 건데? 취업하는 거야?
로우킥 때려달라는 거야? <laughs>